여러분 안녕하세요, 쏭내관입니다. 오늘 또 광해 왕이 된 남자 영화 속 궁궐 이야기입니다. 일단 영화 줄거리요. 독살의 위협을 느낀 왕인 광해군은 자신과 똑같이 생긴 사람을 찾아 왕의 대역, 즉 가짜왕으로 만들죠. 자신은 궁궐 밖으로 피신을 합니다. 이 가짜왕은 궁궐에서 조금씩 조금씩 왕실 생활을 배워나가요. 그리고 당시 가짜왕의 정체를 아는 이는 왕의 비서실장 도승지와 내시뿐이었어요. 그럼 영화 속 궁궐 이야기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궁궐도 사람이 사는 곳이니까 화장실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조선시대 화장실을 측간이라고 불렀어요. 실제로 궁궐 중간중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사진은요, 경복궁 내에 있는 측간이에요. 다음 사진은 창덕궁을 묘사한 동궐도에 나온 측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 측간은 궁궐 곳곳에 있습니다. 왕도 사람이니까 똥을 싸겠죠? 근데 여러분, 어, 우선 왕의 똥을 매화라고 불렀어요. 매화꽃 할 때 매화예요. 똥이 냄새가 좋지 않으니까 그냥 향기라는 꽃을 별명으로 부른 거죠. 그런데 궁궐에는 왕실 전용 화장실이 따로 없어요. 왜냐면 왕이 야, 야, 나, 나, 나 똥 마려. 그럼 바로 샥 하고 이동식 화장실 등장합니다. 왕의 이동식 화장실을 매화틀이라고 불렀어요. 자, 영화 속입니다. 궁궐 생활을 전혀 모르는 가짜왕, 며칠째 똥을 못 싸네? 그리고 매우 힘들게 내시에게 물어보죠. 어, 내가 지금 또, 또, 똥이 마렵어.
나 좀 잠깐 보시오. 사실 내가 지금 아, 미안하오. 지금 몹시 똥이 마렵소. 이틀 동안 직관을 못 찾아서. 다음부턴 매화틀을 드리라 하십시오. 아, 당장 좀 가져오시오. 예, 너, 너 저기 안 나가고 뭐 하느냐? 나가라니까. 야, 나 똥 싸라니까 나가라고 빨리. 아유, 빨리, 빨리, 아유, 아유, 어,
경하드리옵니다.
와! 갓병원. 와, 진짜 이 똥 싸는 연기 대박. 아우, 완전 몰입. 아, 여러분 그 소리 진짜 다 경험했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편한 소리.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똥 얘기만 나오면 흥분을 해가지고. <laughs> 다음 영화 속 궁궐 이야기는 약방, 즉 내의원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내의원은 왕실 가족들의 건강을 담당하는 왕실 병원이에요. 그 유명한 동의보감 허준, 바로 이 궁궐의 내의원에서 일을 했어요. 지금 창덕궁에는 실제 약방, 즉 내의원 건물이 있어요. 여러분 사진 보세요. 그리고요, 이건 동궐도에 나온 내의원 건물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재밌습니다. 잘 보시면요, 약, 약초 빻는 기, 기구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는요, 약초 끓이는 솥도 보이죠. 이곳이 내의원입니다. 이곳 내의원에서 일하는 의사들에게 왕의 건강은 목숨 그 자체였어요. 정말 이십사 시간 왕의 건강만을 생각하는 내의원 의원들. 이들에게 왕의 똥은 왕의 건강을 체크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어요. 설사를 했는지 변비인지 하여간 매일 확인을 합니다. 자, 아까 전에 우리 가짜 왕 시원하게 싸셨죠? 왕이 똥을 싸면요, 이렇게 얘기하죠. 야, 나 끝났어. 그럼 바로 뒤에서 나인들이요, 거길 닦아줘요. 그거 뭐, 그 뭐 성구대? 대박. 그 다음 나인들은요, 그 똥을 건물의 어떤 장소에 둡니다. 그러면 내의원 의원들은요, 저 여러분 사진 보세요. 저 작은 문 보이시죠? 저 문을 통해서 똥을 수거해 갑니다. 그리고 바로 똥을 만져보고 느껴보고 심지어 맛도 봐요. 오, 대박. 당시 최고의 의사들이 매일 똥을 맛본 거죠. 그렇게 검사가 끝나면요, 그 검사 결과는 왕의 건강일지에 기록이 됩니다.
경화드리옵니다.
아이고, 경화는 무슨.
측간은 따로 없으니 필요하면 매화타를 부르면 된다.
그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요. 아, 근데 대체 그건 어디다 쓰려고 가져간 겁니까?
매일 아침 내의원으로 보내진다. 색깔은 어떤지, 굵기는 어느 정도인지, 또 맛은 어떤지.
캬, 맛도 본단 말씀입니까?
야, 이거 재밌네. 이렇게 이야기 듣고 영화 보니까. 근데 벌써 끝날 시간. <laughs> 왜냐면 아, 아 아우, 똥 마려. 아, 아, 제가 지금, 아, 제가 지금 급해. 여러분, 구독 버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 야, 똥, 똥, 똥. 내의원, 내 똥 맛 좀 봐야지. 아, 씨. 오늘은 똥 얘기하다 끝났네. <laughs>